보이나요?
선재대교 밑에 선착장 하나 있는데 거기서 낚시하고 있어요. 입질이 오고 있는 건가요?
아, 그럼요. 아, 너무 빨리 캐스팅한 것 같다.
아.
아이, 정말. 어, 아니네?
어, 잡혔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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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네. 망둥어 아이가?
망둥어 한 마리 잡으셨고 이만 원 득.
누가?
보이나요?
어복은 있어요, 얘가 이상하게. 망둥어분 살려는 드릴 건가요? 어떻게 하실 건가요?
망둥어 죽여야지, 이놈 새끼. 그래.
또 죽여요?
그래, 얘는 죽여.
보냈어? 어? 꺼져.
핫하네.
괜찮네.
음. 던지자마자 나온 거 아니니?
그래서 그냥 막 갖다 던진다니까?
아, 맞아요. 몇 번 그랬어요. 사람 옷에 걸리기도 하고.
잠깐만.
아유, 다 엉켜.
근데
어?
왜 애,
너
왜?
실을, 실 걸렸어, 지금.
왜? 어, 나 왜 이래?
해명하시죠. 낚시인 맞으신지.
쿠팡코라 그래, 쿠팡코.
지금 장비 탓 하시는 건가요? 예전에 하신 말씀이 있으신데.
네?
어떻게, 또, 또, 또 무, 무신 거예요?
아, 그럼요.
확실히 잡히신 거 맞은가요?
아, 잡았죠. 아, 아니네.
그냥 가만 냅두면 안 될까? 일 분도 안 돼서 건지면 씨
아, 나.
하, 구라쟁이.
입질하는 거잖아. 기다리라고.
아.
자, 아이템이 굉장히 좋아요, 여기는. 되게 먼 산을 바라보시는 듯이.
원삼,
아, 아, 여기 죄송한데 사람 많아가지고 노래는, 예.
아,
아, 잘라서 칸더님께서 지렁이 너무 길게 달았네요.
응?
자라서 잘라서 백조기 노리시지.
네. 아, 조기요? 아, 조기 잡아드릴게요.
네. 어, 뭐만 하면 다 잡아준대?
왔다, 왔다, 왔다. 오셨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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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지금 흔들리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게 저쪽에 물고기가 많지 않을까.
허! 내 삐삐 맞아?
어, 여기서 소리 나잖아.
아, 잡았다. 망둥어 아이가! 아, 아니야, 얘 좀 커.
아까 놔준 애 같은데. <laughs> 아, 좀 컸어.
어, 얘 좀 크다.
잠깐만요.
자,
오늘 그래도 피똥 좀 싸겠는데?
예! 아, 또 망둥어 아닙니까, 저희.
<laughs>
네가 짧은 이유가 있어.
아, 왜?
던질 때
어, 걸렸는데?
짜잔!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근데 그래, 레도 안 들어왔잖아.
<laughs>
아, 이거 그래서 못 볼 수도 있으니까 사진 찍어 놓으면은 인증하겠다고.
잡았다.
오, 또 잡았어. 이 같은 애가 계속 무는 것 같아.
아니라니까.
자, 저,
방송하고 싶어서 나온 거.
<laughs> 망둥어들 안녕.
그러네.
다 살려 보내줄게.
아, 그놈, 아, 꺼지라고. 아, 씨, 바닷물로 들어갈 뻔했네.
한 삼백 나갔어.
저, 죄송한데, 아무리 카메라여도 거짓말은 하지 않는 걸로 하시죠. <laughs> 삼백이 나갔다니요. 한 백 미터도 못 간 것 같은데.
어? 낚시를 삼백 미터 안 간다. 어떻게 약을 파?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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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백?
백오십으로 하시죠.
사백?
삼십, 삼십.
그치? 발가 먹더라고, 아까부터.
어, 잡혔네.
어.
잡힌 줄도 모르고.
아니, 계속 발가 먹더라고.
그냥 가만히.
짜잔. 와.
지금 열한 마리인가?
모르겠어.
어, 열한 마리.
열한 마리? 씨야, 양이야.
쟤는 양, 양이지 않을까?
두 마리야? 아, 모르겠어.
아니, 한 마리야. 응, 금방, 금방 사. 수파님께서 흥치 뿡뿡이라고.
어, 생선이 목적이었어?
똑똑한데?
잘가.
그거예요. 어디라고요?
어디야?
와, 선재대교.
선재대교.
어, 선재대교예요.
와, 풍경 봐봐, 진짜.
딱 여덟 시 넘으면 망둥어도 안 잡힌다.
그러니까 안 나오네.